이 그림의 제목은 은행나무 숲이에요. 되게 풍요로운데 되게 아름답고 약간은 아프고 쓸쓸한데 쓸쓸하지만은 않고 뭔가 굉장히 조화롭고 이해받은 것 같은 마음, 포근한 마음, 외로운데 외롭지 않은 마음, 이걸 어떻게 표현하죠? 그거를 한번 그림을 통해서 그 은행나무 숲에서 굉장히 아름답고 사랑받고 하지만 고독함도 즐길 수 있는, 따로 있지만 또 같이도 있는 그 마음을 한번 표현하려고 그렸습니다. 따로 또 같이 있는 마음, 은행나무 숲이에요.